허리 디스크는 누구에게나 다 언제든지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요. 디스크가 있었던 분이나 아니면 없었던 분이나 같이 똑같이 어떤 재활 운동 같은 운동을 통해서 디스크를 예방하려고 노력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특히 허리 뒤쪽에 있는 등과 허리를 이어주는 우리가 보통 기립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강화해서 허리 디스크로 가해지는 하중을 줄여드리고, 그 다음에 허리를 펴고 곧게 펴고 있는 자세를 유지함으로써 앞으로 숙이지 않아서 허리 디스크가 받는 압박력을 줄임으로써 디스크 예방을 할 수 있겠습니다. 허리 질환 환자분들에게 이제 적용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간단한 운동인데요. 먼저 이 운동은 브릿지라고 하는 운동인데 디스크 환자분이나 협착증 환자 모두 다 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누워가지고 손은 차렷한 상태로 바닥에 대고요. 그 다음에 무릎은 세우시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들게 됩니다. 엉덩이를 너무 들지 않고 적당히 든 상태에서 30초 정도 유지하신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유지하시다가 다시 내렸다가 쉬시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30초 정도 들어서 유지하시고 힘을 빼는 거를 반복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30초 정도 유지하는 거를 하루에 10개 내지 20개 이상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디스크 환자분에게 좋은 운동 한 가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는 보통 이제 요가나 필라테스 할 때 많이 배우시는데 코브라 자세라고 해가지고 환자분이 먼저 엎드리신 다음에 손을 앞으로 쭉 밀면서 상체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30초 동안 유지를 하시다가 다시 이제 힘을 빼시고 천천히 쉬셨다가 다시 또 30초 정도 지그시 하늘을 보면서 운동을 하시게 됩니다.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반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